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 학년 이과 기하벡터 화이팅입니다. 열심히 해봅시다. 선생님 여러분들 믿어요. 기대 많이 해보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자, 오늘 이 시간에 배우는 건 포물선인데요. 그 전에 수업 시간에 했던 잠시 설명할게요. 자, 뭐가 있죠? 원뿔곡선이 있습니다. 원뿔곡선을 이렇게 잘라요. 단면의 모양을 보겠습니다. 어떤 모양이 나오죠? 원. 자, 이렇게 잘랐을 땐 오케이, 타원. 대답하시면서 하세요. 이렇게 자르면 무슨 모양 나오니? 오케이. 포물선 나오죠. 자, 이렇게 세로로 탁 잘라버리면 항상 붙어다니는 쌍곡선이 뚝뚝 떨어져가지고 쌍곡선이 돌아다닐 거예요. 그죠? 자, 요 네 가지를 가지고 배울 건데요. 원뿔곡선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. 우린 사실 원뿔곡선에 대해서 배우는 건데 요 네 가지 도형의 식을 구해봤더니 전부 다 몇 차가 나오냐면 이 차가 나오더래요. 그래서 이 차 곡선이 결국은 뭐다? 아, 원뿔곡선이구나. 그래서 우리가 아마 책에서는 원뿔곡선이라는 단어보다는 이 차 곡선이라는 단어명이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원뿔곡선에 의해서, 자, 원뿔곡선에서 우리가 다른 단면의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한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첫 번째는 포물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선생님이 여러 번 연습을 했다라는 느낌이 오죠? 아, 선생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들 그냥 계시면 안 돼요. 귀찮다고 안 듣고 그러시면 안 돼요. 자, 같이 갈게요. 자, 포물선 먼저 배울 거예요. 그리고 타원, 쌍곡선 배울 건데요. 포물선 사실 요번 차시로 끝내려고 그랬는데요. 너무 선생님이 또 너무 욕심이 앞서면 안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차근차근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 시에 정의랑 용어, 식 알기 하고요. 이 차 시에 평행이동하고 응용하는 거 어떻게 접근하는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만 알면 돼요. 간단하죠? 자, 교과서 십이 페이지의 내용입니다. 그냥 선생님 설명 들어갈게요. 포물선이 만들어지려면 재료가 두 개 필요해요. 뭐하고 뭐냐면요. 자, 점 하나, 그 다음에 뭐, 음, 직선이 하나 필요합니다. 선생님 꼭 이렇게 세워줘야 돼요? 아니에요. 눕혀도 되고 옆으로 해도 돼요. 상관없어요. 그렇지만 기본적인 그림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. 자, 점 하나, 직선이 주어집니다. 다시 뭐하고 뭐요? 점하고 직선, 점하고 직선. 됐죠? 자, 그럼 무슨 뜻이에요, 쌤? 음, 점하고 직선에서 각각 떨어진 거리가 이만큼 떨어졌다면 아마 요 거리만큼 이 직선에서 또 똑같은 거리, 물론 수직이 되겠죠. 여기서 요 거리하고 요 거리하고 같아지는 그런 점이 있을까 없을까? 당연히 있어야지. 그지? 있어. 그래서 이런 점들, 요 길이하고 여기서 떨어지는 이 길이하고 똑같은 그런 점들을 다 모아본 거야. 다 찍어보니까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, 아, 선생님 이게 그림이 잘 안 그려지더라고요. 이해해 주세요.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렇게, 어우, 잘 그렸다. 그지? 포물선이 되더라는 거야. 그래서 자, 우리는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포물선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. 포물선.
끝났네요. 무슨 말이냐고요? 책에 있는 거 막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세요. 평면 위에, 평면 위에, 내가 지금 했잖아. 이게 평면이잖아. 평면 위에 내가 뭐 찍었어? 한 점 찍었잖아. 그지? 한 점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점을 지나지 않는, 당연히 안 지나야지. 안 지나는 뭘 그렸어요? 직선을 그렸어요. 그죠? 점하고 직선이 주어졌을 때, 뭐예요? 이게 바로 중요한 내용이겠네요. 그 점하고 그 직선으로부터 뭐가? 거리가 어떤 같은 그런 점들을 모아놓은 게 바로 뭐다? 포물선이다 라고 알면 됩니다. 자, 선생님하고 같이 다시 할게요. 선생님이 지금 이 질문하는 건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수업을 들었나 확인하는 작업으로 질문할 겁니다. 오 초 질문 알죠? 다시 질문합니다. 포물선이 만들어지려면 뭐하고 뭐 필요해요? 음, 점하고 직선이요. 그래? 그러면 점하고 직선 주어졌는데 그럼 포물선이 뭐야? 점하고요, 직선에서 각각 떨어진 거리가 서로 어떤 같은 그런 점들을 다 모아봤더니 그 점들의 집합을 바로 뭐라 그런다? 포물선이라고 해요. 오케이. 그럼 이제 얘들을 구체화시켜서 수학에서 용어를 정합시다. 점, 뭐라고 부를까요? 그렇죠. 바로 초점이라고 이름 붙입니다. 뭐라고 붙인다고요? 초점. 교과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 이 직선은 뭐라고 붙일까요? 이름. 준선이라고 붙이재요. 어, 선생님 펜이 다 안 나오네요. 준선이라고 붙이재요. 그러면 아, 초점에서 어디? 준선이다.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다. 얘 대신에. 그치? 그럼 초점, 그 다음에 준선, 그 다음에 끝났네요. 여기 가만히 보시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항상 어때요? 같겠죠? 당연히 같지 뭐. 이거 다 똑같잖아. 그럴 때 요렇게 초점을 지나면서, 그러니까 초점에서 요렇게 그었을 때 여기 딱 이렇게 뭐랄까, 어, X축에 딱 접하는 이런 예를 들자면 이해되세요? 물론 왜 평행이동 배우겠지만, 자, 요렇게 얘네들이 대칭되는 요 절, 중심 요 부분에서의 딱 되는 요점 있잖아요. 요점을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. 우리 알고 있어 사실은. 포물선에서 요 부분 뭐라 그래? 꼭지점이라 그러잖아. 요거 꼭지점이야. 선생님 얘기 이해됐어요? 그리고 선생님 지금 그림 막 뭐 꼭지점 얘기하려고 요거 설명했던 거 있죠? 요거 잘 봐두세요. 응용 문제에서 많이 응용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다 끝났네? 초점, 준선, 축, 꼭지점. 아, 축 안 했다. 축, 그치? 축이 뭐야, 축. 뭐겠어? 대칭시켜주는 얘랑 얘랑 접으면 딱 만나는 이게 축이지 뭐. 그죠? 이게 축이죠, 이게. 세로로 따진다면 꼭지점을 지나는 이, 이 선. 이게 축이 되겠네요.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용어는 일단 끝났어요. 자, 그러면 구체적으로 문제화하면서 천천히 다시 접근하도록 할게요.